제이 단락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참 빛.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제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본문은 오 장 일 단락의 구복 진단이 끝난 후 바로 연결되는 단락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바 있지만 성경 말씀은 한 구절이나 한 단락만을 끊어서 보는 것이 아니라 연결의 흐름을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단계적 내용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십삼 절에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깨닫고 하늘나라 영생의 소망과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유업에 참여하려는 자들, 혹은 흐름의 맥을 깨달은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명칭을 부여하고 계십니다. 즉, 세상의 사람이라는 명칭과 누구의 자녀라는 명칭으로 그들을 지칭하시는 것이 아니라 본절에서 나타나는 말씀처럼 너희는 소금이니 라고 상징적으로 그 본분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소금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겸손입니다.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골격을 이룬 결과 그 실체는 바로 겸손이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외적으로 나오는 겸손이 아니라 오직 심령에서부터 배어져 나오는 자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성의 섭리를 내포한 후 나타나는 생명의 시작은 곧 겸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겸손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도 겸손이며 천사와 천군들의 생명도 겸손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부분체인 내 육체 속에 있는 영혼도 겸손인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잠언 십팔 장 십이 절 말씀. 구복 진단을 통하여 죄악으로 죽었던 영혼이 산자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곧 산자가 되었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교만한 신앙인의 모습은 생명 없는 움직임과 죽음의 형태에 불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을 열어 선포하신 천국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고 영생할 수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먹고 마시고 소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구복 진단의 말씀을 하시기 전에 무리와 제자들을 가리켜 소금이라고 먼저 명명하시지 아니하시고 말씀을 믿고 깨닫고 흡수한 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신성한 신령의 말씀은 곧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생명의 말씀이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먹고 마신 자들에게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것이며 곧 겸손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을 행하든 자비를 행하든 긍휼을 베풀든 은사나 능력을 나타내든 겸손이 바탕이 되지 않는다면 하늘의 생명의 움직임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단의 생명이며 귀신의 생명이며 타락한 인간들의 생명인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늘의 신성한 생명을 소유하지 않고 사는 것은 살았다 하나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며 사랑의 모태는 겸손이며 겸손의 원천은 생명인 것입니다.
생명이 생명다울 수 있는 모습이 겸손이라고 하여 또 일편 겸손을 위장하는 교만이 있습니다. 겸손을 위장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되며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겸손을 위장한 교만은 구복진단의 한 단계 단계들을 충실하게 이루어내지 않은 채 그 결과만을 도둑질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생명들은 사단의 생명이며 마귀의 생명이며 귀신의 생명이며 정욕적인 생명이며 심히 타락한 인간적인 생명일 뿐입니다. 그것은 이루어야 할 말씀을 이루지 않고 영광을 도둑질하려고 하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교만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참 생명답지 않은 것은 생명이 아니며 교만한 것입니다. 영생은 땅에서 장수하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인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생명인 교만한 것을 참 생명인 겸손으로 흡수시켜 하나의 온전한 하늘 생명으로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리의 말씀으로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은 새 생명의 맛을 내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든 사랑과 자비와 관용을 행하든 교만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은 비생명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제거한 후에 겸손히 나타낼 때에 바로 생명의 맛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손의 맛은 쾌락이 아닌 기쁨이며 생명의 맛은 순수인 것입니다. 그러나 소금도 사람들의 발에 밟힐 수 있다고 경계를 세워주고 계십니다. 짐승이나 파충류나 곤충들에게 밟힌다는 것이 아니고 사단에게 밟힌다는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 밟힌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육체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단으로부터 영향을 받게 된 사람들은 상대를 짓밟아 자기를 세우는 습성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 사람의 능력과 소금의 맛의 능력의 싸움은 시작된 것입니다. 즉, 하늘의 새로운 생명의 능력과 땅의 사단의 영향력을 받은 사람의 능력과의 싸움 말입니다.
사람이 온전한 소금의 맛을 내면 하늘의 능력이 나옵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밟으려고 하는 것을 밟지 못하게 하며 선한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겸손함이 온전히 녹아 스며들어 배어져야 합니다. 소금이 녹지 않아 그대로 있는 것처럼 겸손이 배어지지 않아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면 그러한 생명은 바로 사람의 능력에 의해 밟히고 말 것입니다. 또한 하늘의 생명이 있다 하여 특권의식을 가지고 교만하다면 언제나 사람들에게 밟히고 말 것입니다. 이런 상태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다가 핍박을 당하거나 순교를 한다면 그것은 헛된 죽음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늘의 지식이 있다고 하여 교만하여 겸손한 표현의 맛을 내지 못한다면 그것 역시 사람에 의해서 밟힌 소금에 불과한 것이니까요. 예수님께서는 흠도 점도 없이 거룩한 모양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겸손한 행위의 진수를 보여주셨습니다. 어설프게 은혜 받았다고 혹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았다고 진리를 조금 안다고 방자하게 날뛴다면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할 뿐더러 교만으로 잘난 체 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숭고하고 거룩한 죽음이 아니라 다만 사람들에 의해 밟히는 모습일 뿐입니다. 소금의 맛, 곧 겸손의 맛, 하늘의 생명의 맛을 내지 못하였기 때문에 말이지요. 여기에서 사람에게 밟히는 부분에 대한 언급이 나와서 잠시 순교에 대하여 짚어보고자 합니다. 순교에는 거룩한 순교와 충동적이고 무익하고 헛된 순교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나 무리들에게 개나 돼지 같은 죽음보다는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 거룩한 순교를 하기 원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구복진단의 말씀을 영혼들이 듣고 먹고 마시고 소화하여 하늘의 신령한 말씀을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허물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부분체인 생령을 소금의 맛을 통해서 건지라고 하신 것입니다.
말씀의 흐름이 그렇다고 하여 나는 소금인데 너는 사람이다 라고 분리해서 말하는 것은 참으로 교만한 것입니다. 소금과 사람의 맛이 모두 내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속에는 사람의 맛이 지배적으로 많기 때문에 사람으로 맛을 내는 교만이 곧잘 나옵니다. 그러한 사람의 맛이 진정한 소금의 맛으로 변화되기까지 바꾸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붙여준 이름을 따라서 소금, 소금의 맛을 내야 되며 예수님께서 붙여준 이름을 따라서 이제 사람, 사람의 맛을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사람의 습성은 간 곳 없고 소금이 되어 소금의 맛을 내게 될 때 비로소 많은 사람들이 밟으려고 하더라도 소금의 맛을 내며 천국을 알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겸손을 나타내므로 하늘의 신령한 생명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비로소 육체의 허물체 속에 있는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하늘의 신령한 생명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많은 영혼들이 진정한 천국을 모를 것입니다. 하늘의 겸손으로 땅의 교만을 이겼을 때에야 비로소 그저 은혜만 받은 채 상징적으로 천국을 믿으며 삶은 늘 현실에 급급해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하늘의 생명으로 바꾸어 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만한 사람들일지라도 소금의 성분인 하늘의 신령한 존귀함의 능력에 흡수된다면 모두가 하늘나라의 식구가 되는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 말씀을 다 외우고 있는 사람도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진리를 머릿속에 입력하여 기억함으로써 소금덩이를 그대로 둔 상태가 아니라 소금덩이가 녹아져 심령과 마음과 각 지체에 골고루 스며들어 작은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비로소 사람들에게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하면서 축복이나 성령 또는 은사를 내세우며 자기 주장만 하지 않고 말없이 녹아 소리 없이 흡수되어 골고루 맛을 내는 소금처럼 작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 하늘 생명의 순순한 맛을 흡수시켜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주여, 나로 하여금 말없고 소리 없이 녹여진 소금의 액체의 형체까지라도 낱낱이 분해되어 맛을 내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오 주여, 은혜와 진리를 이용하여 교만하고 교활한 자가 되지 말게 하시며 은혜와 진리의 말씀을 이루어 나는 완전히 없어지고 주님만 남아 하늘 생명의 순수한 신성만 표현하게 하소서. 오 주여, 사람에게 겸손의 맛을 내지 못하여 밟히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겸손의 맛, 하늘의 생명의 맛을 내어 하늘 아버님의 영광에 나도 참여하게 하소서. 오 주여, 나는 소금이니이다. 나는 소금이니이다. 오 주여, 소금의 맛을 내게 하심 따라 소금의 맛을 내게 하소서. 사람들의 육체의 허물체 속에 있는 영혼 속에 흡수되어 찾아 들어갈 때 나는 없게 하소서. 아멘. 제십사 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빛은 사랑이라. 소금에 이어 명명되어지는 빛이라는 명칭은 소금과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소금, 즉 겸손인 신성한 생명에서 나타나는 맛은 곧 사랑인 것입니다. 생명에서 나타나는 맛은 사랑이며 빛은 사랑의 꽃입니다. 겸손으로부터 피어나는 사랑은 생명의 꽃이며 그 생명의 꽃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빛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생명과 보이지 않는 사랑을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지금 당장은 깨닫고 느낄 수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깨닫고 느끼기를 바라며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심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생명은 보이지 않으나 있는 것이며 영원한 하나님의 부분체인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금의 맛을 느낄 수는 있어도 눈으로 보이지는 않는 것처럼 생명 또한 그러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부분체인 생명으로 나타나는 맛은 사랑으로, 사랑 역시 보이지 않지만 해의 빛과 같이 강렬한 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생명이 살아있다는 움직임의 능력은 사랑이라는 언어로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생명이 호흡하고 숨쉬고 노래하며 영원히 움직이고 있다는 존재의 표현을 빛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랑의 능력은 죄악을 태울 수 있는 것이며 사랑은 어둠을 가를 수 있는 것이며 사랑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것이며 사랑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언어이며 노래이며 능력인 것입니다. 겸손으로부터 뿜어나오는 강렬하고 포근하고 아름답고 거룩한 결들은 빛이며 사랑인 것입니다. 겸손으로부터 뿜어나오는 빛, 곧 사랑만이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성을 나타냅니다. 아무리 사랑의 행위가 있다 하더라도 겸손이 기본적으로 없다면 그것은 죽은 자의 냄새에 불과한 생명 없는 꽃이며 생명 없는 꽃은 사람이 만들어낸 조화일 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에 의하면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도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신 말씀처럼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 예언하는 능력, 모든 비밀, 모든 지식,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에게 있는 모든 소유를 가지고 구제를 하고 자신의 몸을 불사르는 데 내어주었지만 사랑이 없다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말씀은 참 쉬우면서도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왜 이렇게 많은 사랑의 행위를 나열하여 놓고도 그 일체의 행위에 대하여 사랑이 없음을 지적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생명력을 잃은 사랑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 생명력이 바로 겸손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겸손이 동반되지 않은 사랑은 그 진실성과 실효성 면에 있어서 모두 인정되어질 수 없는 거짓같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교만은 죽음이며 어두움인 것입니다. 어둠에서 나타나는 사랑은 생명이 없고 교만을 채우기 위한 어둠의 위선이며 외식적이며 사단적이며 자존심을 채우려는 이기주의적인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에서 피어나는 어둠의 꽃은 독버섯과 독벌레와 독나방 같은 것입니다. 독버섯의 향기와 독나방, 독벌레에 뿜어내는 액체들은 죽음의 늪이며 진혼곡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과 정열과 생명을 투자하여 사랑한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기쁨도 없고 믿어지는 감정도 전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겉모양은 그럴듯하지만 속에는 사람을 넉넉히 잠식하여 죽일 수 있는 독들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다는 것은 스스로의 독으로 자신을 조금씩 죽여가고 있는 것을 의미하며 상대에게 아무리 깨끗한 마음으로 사랑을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조금씩 조금씩 죽여가고 있는 어둠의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은 생명이며 그 생명에서 피어나는 꽃은 사랑입니다. 그러니 진리의 말씀을 통해 이루어온 참 생명이라면 반드시 겸손의 맛이 나타나야만 하고 이것이 또한 진정한 생명이라면 겸손을 통해 나타나는 사랑의 빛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의 향기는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영, 혼, 육 모든 지체에 찾아들어 생명의 신성한 향기로 흠뻑 적시는 것입니다. 사랑의 향기에 취하면 질서가 있고 노래가 있으며 기쁨과 환희와 행복의 세계로 마음껏 춤추며 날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나 진정한 생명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진다면 자신이 먼저 신성한 영성체로 드러나는 동시에 하나님과 어우러져 온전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겸손으로 피어난 빛은 교만으로 피어난 어두움을 물리칠 수 있으며 겸손한 사랑이 있다면 교만한 어두움 앞에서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성냥불 하나가 칠흑과 같은 어두운 밤을 가르듯 진정한 생명 능력의 사랑이 교만한 어둠을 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소금과 빛의 의미를 바르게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소금이 된 너희는 맛을 내고 빛이 된 너희는 세상을 비춰 숨겨져 있는 것을 드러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이 비추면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산 위의 동네란 이 세상에서 교만 위에 세워진 자기 독선의 집인 것입니다. 이 교만 위에 독선으로 세워진 집은 빛이 비추기 전에는 자신들이 최고라고 생각하게 마련이고 할 수 있는 대로 넓고 크게 그 세력을 확장시키고자 안간힘을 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겸손으로 피어난 사랑의 빛이 이러한 교만으로 세워진 독선의 집을 비추어 줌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모양을 숨기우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교만의 생명만 가지고 독선의 집을 지은 사람은 그 빛을 막고 가두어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세상의 흐름과 세월의 흐름 따라 어쩔 수 없이 교만의 독선의 집을 지은 사람들은 자신의 교만의 독선의 집을 헐고 밝은 빛으로 나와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한 능력을 발하실 때에 자신의 교만한 독선의 집을 헐고 예수님께로 나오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으며, 한편으로는 교만한 독선의 집에 대한 우월감으로 예수님의 겸손한 능력의 빛을 오히려 교만하다고 핍박하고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이러한 고난을 같이 겪는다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시면서 하늘에서 상이 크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신성한 생명의 말씀을 따라 생명의 꽃을 찾고 꽃을 피운 제자들이나 무리들은 생명의 맛인 사랑을 나타내어 교만한 독선의 집 속에 가두어져 있는 영혼들을 이 세상이 아닌 저 천국 하늘나라로 인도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모든 성도의 길과 무리, 제자, 사도, 선지자, 제사장들의 길의 시작은 소금이며 빛인 것입니다. 그것은 새 생명에게 처음으로 명명되어지는 이름이 바로 소금이며 빛이기 때문에 직분이 어떠하든, 사명이 어떠하든, 소명이 어떠하든 그 길의 시작은 바로 소금이며 빛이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랑으로 향기를 날리지 아니한다면 교만한 독버섯의 향기를 날려 영혼을 구원하기는커녕 그 영혼을 독선의 법으로 죽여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가는 모든 길의 시작은 구복 진단의 말씀의 의미를 확실히 깨닫고 배어져서 자신에게 완성시켜 생명에서 피어나는 겸손한 사랑으로부터 출발하여야 할 것입니다. 천국에서 좋은 날 보기를 바란다면 말입니다.